2022년 7월 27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7.27입니다. 72년 전 미국은 16개 참전국, 물자 재정 지원국까지 포함하면 60개가 넘는 우방국들과 유엔 연합국들을 똘똘 뭉쳐 이 땅을 지배 점령하고자 쳐들어왔지만 완전히 항복한 7월 27일, 오늘은 미국의 패전일입니다. 미국은 본인들이 자초하고 저지른 전쟁을 우리 민족이 먼저 시작했다며 역사를 왜곡하고 이 땅을 아시아의 반공기지 최전선으로 만들려 끊임없이 책동해왔습니다. 그해 일본까지 가세하며 우리 민족의 숨통을 조여왔던 형국이 지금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전대미문의 전쟁 정세입니다. 제국주의 패권 유지를 위한 미국의 강권과 전횡은 전 세계적인 반제 반미 투쟁의 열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악선전, 간첩 조작, 국가보안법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민족의 분열을 획책하고 이 땅을 영구 분단시키려는 미제와 그 하수인 친미파쇼 정권들은 번번이 민중의 심판 아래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친미호전 파쇼 윤석열 무리와 미제 침략 세력의 끊임없는 북침 전쟁 도발은 오히려 스스로의 파멸을 재촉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민족 자주의 기치 아래 앞으로도 영원히 제국주의 세력으로부터 빼앗긴 자주를 되찾는 국가들과 연대하며 싸워나갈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단 한 번도 미제 침략 세력에 의해 패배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언제나 그랬듯 영원히 하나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미제 침략 세력과 친미호전 파쇼 윤석열 머리 청산투쟁으로 머지않은 해방의 그날을 하루빨리 앞당깁시다. 투쟁!